느에미야 13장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안문사람과 모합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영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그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옥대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시비 도비아와 연락이 있었습니다. 도비아를 위하여 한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재물과 유향과 그릇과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시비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일을 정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시 도비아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들을 박을만드나한 일을 야한지라 내가 힘이 근심하여 도비아의 시간을 명방하으로 그그 방을 정던하고하령하여님의전정그하과하재하나유의전 다시 릇리소재여놓 유향을 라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알아 u n g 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y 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u n g y 하나님의 y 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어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예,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 액조를 가져다가 곧간에 들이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미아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부다야를 창고 지기로 삼고 마단냐의 손자 사골의 아들 한 안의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네, 하나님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네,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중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트를 갈고 혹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또 두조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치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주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에도 달력 성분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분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로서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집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가장 물건 파는 자들이. 성 밖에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네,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셨고 주의 크신 은혜 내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때 내가 본증규자 사람이 아수도가 뭔가 모합 여인을 맞아 안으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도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에. 방언을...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옛 쪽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안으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지사장 엘리아시벨손자 요아다의 아들 하나가 호손사랑 산반나스의 사위가 되. 될... 므로내가쫓아내어 어, 나를 떠나게 하였니내 네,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지사장과 내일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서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하나님이여 네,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